하위. 잘 켜졌나요? Hi. 너무 갑자기 왔죠? <clears throat> 마이크 켜져 있네요. 아, 저는 hi. 잘 지내고 계신가요? 부끄럽다. 오랜만에 이렇게 하니까 좀 많이 부끄럽네요. 부끄럽다. 오늘 좌우반전 돼 있나요? 돼 있나요? 아, 이게 자동 좌우반전이 되네. 내가 지금 거울로 해가지고. 잠깐 저는 내일 할 거 연습하려고 연습실에 잠깐 와 있는데 하다가 아우, 지금 목이 너무 아파가지고 잠깐 정말 한 가야 돼서 잠깐 인사드리러 왔습니다. 동렬이는 없어요. 오늘은 윤서 잠깐 만났어요. 윤서 오늘 쉬는 날이라고 해서 잠깐 만났어요. 드디어 내일 봐요. 연습 완벽한가요? 아, 근데 진짜 좀 갑자기 좀 변명 아닌 변명을 하자면 좀 못한다는 건 절대 아니에요. 못하진, 당연히 열심히 할 건데 못한다는 게 아니고 변명 아닌 변명을 하자면은 <clears throat> 좀 변명 아닌 변명을 하자면은 목이 약간 좀 간질간질합니다. 지금 약간 이상하게 좀 이상합니다. 지금은 괜찮은데 노래는 불러지거든요. 다행히. 근데 목이 간질간질하네요. 좀 그게 무섭네요. 그거 말고는 딱히 걱정은 없습니다. 또 중요한 근황이나 많은 얘기들은 이제 내일 더 많이 할 텐데 오늘은 잠깐 하다가 이렇게 키러 왔습니다. 아프지 않아요. 아프진 않은데 아픈 게 아니라 아프지 않아요.
아, 얼굴도 좀 잘 보여드리고 싶은데, 아, 제가 라이브를 못하는 이유가, 제가 이거 전에도 말씀드렸었는데, 제가 메이크업을 안 하면요, 제 피부가 지금 제가 피부과를 다니고 있어가지고 피부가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. 그래가지고 라이브를 못해요. 그래서 제가 곧 이제 슬슬 이제 그것도 흉터를 지우는 레이저를 할 거거든요. 그럼 이제 자주 할 수 있어요. 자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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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겠습니다. 손은 안 힘들어? 아, 제가 내일 또 공연에서 나올 건데 손은 안 힘들어요. 이유가 있어요. 아, 손이요? 이거 요거요? 아, 이거는 저한테는 정말 별것도 아닌 일인데, 제가 좀 그 아토피나 벌레를 잘 물려요. 그러다가 그냥 긁은 거예요. 전혀 안 아파. 어쨌든 그래가지고 항상 말씀드리고 싶은데, 라이브 저도 자주 하고 편해. 저 라이브 하는 거 안 어려운데 피부 때문에 그랬어요. 필터 쓰면 돼. 필터 쓰면 좀 부끄럽잖아요, 뭔가. <laughs> 아, 못하나 라이브를 내가 잘? 어쨌든 이렇게 약간, 아, 오늘 그거 입었네. 오늘 종우 그 영상에 나오는 옷 입었네요. 제가 뭐 때마침 오늘 유튜브에 이 옷 입고 등장할 거예요. 근데 오늘은 아니고 그 디즈니랜드 가는 날이었어요, 일본에서. 맞나 오늘이? 아, 진짜 내일 잘해야 되는데 내일 잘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. 아, 동열이 내일 미리 보기 뭐예요? 내일? 비밀이에요. 그러니까 내일 많은 얘기를 해드릴게요. 내일 동열이도 저희 회사에 들어왔어요. 신기하죠? 어쨌든 그렇습니다. 내일 잘 부탁드립니다. 내일 제가 잘 못해도 잘 못하지 않을게요. 잘할 거예요. 아, 잘해야 되는데. 아, 저 그리고 이제 그것도 해요. 좀 약간 제가 목을 좀 험하게 써서 이제 발성 치료도 좀 들어가요. 그럼 이제 더 잘할 거예요. 그럼 이만 저녁 맛있게 먹고 내일 봐요. 푹 쉬어요. 아프지 말고. I love you. Bye bye.
왜 이런 스타일로 하냐고요? 피부 안 좋았어. 안녕.